여러분, 축가로 듀엣곡을 불러야 한다면 뮤지컬 듀엣곡은 어떠신가요? 축가로 찰떡인 남녀 듀엣 뮤지컬 넘버 5곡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뮤지컬 번지점프를 하다의 그게 나의 전부란 걸. 이 노래는 너만을 사랑하겠다는 감동적인 가사와 웅장한 오케스트라 선율로 결혼식의 분위기를 한층 더 우아하게 만들어주는 노래예요. 두 번째, 뮤지컬 더 라스트 키스의 알 수 없는 그곳으로. 이 노래는 적당한 템포와 함께 반복되는 가사와 멜로디로 화음에 부담이 있으신 분들도 어느 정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곡이에요. 세 번째, 뮤지컬 모차르트의 사랑하면 서로를 알 수가 있어. 이 노래는 아름다운 선율과 조화로운 화음으로 축가에 잘 어울리는 곡이지만 뒷부분의 화음이 다소 어려울 수 있어서 많은 연습이 필요한 곡이에요. 네 번째, 겨울왕국의 Love is an Open Door. 이 노래는 밝고 경쾌한 멜로디와 함께 노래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 포인트들로 결혼식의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주는 노래예요.
더 보고 싶어 널 더 듣고 싶어.
다섯 번째, 뮤지컬 어쩌면 해피엔딩의 사랑이란. 이 노래는 빠르지 않은 템포와 잔잔하면서 계속 반복되는 멜로디로 많은 분들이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곡이에요.